가자. 녹화 켰다. 뭐야? 이겼다. <laughs> 이겼다.
이겼다!
야, 이겼다.
김어디 1승
<laughs> 이겼다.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다.
이겼고요.
계산기의 키가
아,
와, 진짜 개 힘들었다.
388 마이너스 567은 마이너스 209.
와. 와, 야, 피 반 칸 남았어, 나. 와.
<laughs> 와, 겨우 이겼네, 니네.
잘 싸웠다.
와, 야, 진짜 와, 피 반 칸 남았다.
아, 잘 싸웠다.
와.
아, 이겼어?
와, 피 반 칸 남았다.
이겼어.
와.
아씨, 왜 이게.
우리 세 명 다 살았어, 근데.
맞아. 나 피 반 칸 남아서 살았어.
나 피 한 칸 반.
아, 진짜, 와.
배냈다.
아, 진짜.
<laughs> M이 없어서.
야, 사유가 맨날, 야, 사유가 맨날 저
<laughs>
재미없어.
사유야.
아,
야, 사유가 맨날 M이 없어서, 야.
그냥
야, 이거 후드티 벗겨보고 싶다.
어디?
아니, 아니, 후드, 후드. 어?
어디? 원돌님 실종됐는데?
아. 야, 여기 포커스님 집인가? 와, 개넓다, 진짜. 야, 스폰에 포커스님 집 있거든? 놀러오자. 와봐.
그래?
여기 진짜 개넓어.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개넓지? 와, 진짜.
와,
와, 진짜 개넓다.
개넓다.
야, 상자 여기. 빨리 털어, 털어.
뭐야. 안 열려있는데 니 어떻게 들어왔어?
아, 여기 포커스님이 열어줬어.
아니, 포커스님 집이다.
와, 여기 진짜 개넓다. 야, 여기 애완 펫도 있다. 여기 펫도 있다.
그래, 여기. 동물원.
야, 나도 펫 될래.
아, 포커님 전용 창고도 있어.
여기서 스폰 쳐져? 야, 여기서 스폰 안 쳐져.
왜?
야, 여기서 스폰 안 쳐져.
어, 나 처지는데?
터지는데?
아, 유리에서.
아니, 스폰이 안 가져. 이 밑에서.
진짜?
어, 스폰이 안 가져.
나 가졌는데?
위에선 되잖아.
살려주세요. 나 밑에 있어.
어, 밑에 들어갔냐?
<laughs> 살려주세요.
바이.
자,
거기 해컴하는 장소니까.
야, 핵검하면 되나?
아, 해컴해.
오케이, 핵검.
<laughs> 경찰
핵검.
밥 먹어라.
예. 이게 바로 거저먹기인가? 아무것도 안 하고 이기기.
아무것도 안 하다니 싸우고 있는데.
위로 안 올라가지.